어, 여기서 잘 찍어 있다는 내가 폰에 보여줄게.
옥골 쉼터 옥골에 왔습니다.
아까 제일 이쁘고 이거 뭔데 저 뭐, 최씨들 저
저 위에 보이는 대암봉 올라갔다가 내려오려고 옥골에 왔어요.
태안초등학교는 옛날에 그, 그 수민이가 잠깐 다녔겠는데 그 불러다 때. 안채.
관계수로 안채 초례봉 대암봉 등산로 초입에 들어섰습니다. 전에 갔던 초래봉, 매여동도 있고 나오는데 다리를 건너서 저 비탈길로 올라가면은 대암봉 이 점 구 킬로미터.
올라온 한 백여 미터 가파른 오름길이고, 대암봉 일 점 사 킬로미터 좋은 길입니다. 일 점 사 킬로미터. 두 번째 uphill 오르막길입니다. 오십 미터쯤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이쪽은 들러받은 경주 최씨, 최씨 옥골마을이고, 대암봉 가는 오르막길. 세 번째 uphill, 거리가 한 삼백 미터 정도 되는 구간입니다. 계속 올라가야 되는 마지막 대암봉 가는 오름길 같아요. 올라온 길이고, 오, <laughs> 마지막 능선인 줄, 오르막길인 줄 알았더니만 아닌 것 같아요. 아, 아직 일 점 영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밑에서는 뭐 일 킬로미터 남았더니만 더 멀어지는 거리가. 나중에 내려올 때는 거북바위 쪽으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거북바위 예전에 한번 내려온 길이 있는 것 같아요. 암는 길인데, 이게 거북바위인데 부처손이 많이 있습니다. 달려있네. 여기도 우측편에 멋진 암봉이 있습니다. 이게 거북바위라고 하네요. 거북바위. 내려올 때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암봉 영 점 오육 킬로미터. 뭐 이정표 잘못되는 것 같아. 오백 미터 걸어오는 것 같지는 않은데, 여기 올라가는 곳이 내려가는 길이 거북바위 올랐다가 가는 길이고, 여기로 거북바위 우회해서 올라왔습니다. 내려갈 때는 거북바위 쪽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쉼터도 있고, 여기 보니까 조망이 트이네. 와, 좋다. 멋진 소나무도 있고.
대구 비행장 활주로가 조망되는 너럭바위 전망대에 잠시 나와봤습니다. 오늘 날씨가 흐려서, 아니야, 흐린 게 아니고 스모그가 상당히 많아서 뿌였습니다. 대구 국제 비행장, 국제공항이 거북바위 암봉인데, 어, 여기서 보면 멋지네요. 거북바위 멋지죠? 거북바위 한번 이따 내려가는 길에 한번 올라갔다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부처손이 이렇게 많아요. 암봉 바위 위에. 아, 여기서 보니까 지난주에, 지난번에 갔던 환성산과 낙타봉, 초래봉 능선이 시원하게 조망되네. 대암봉 도착했습니다. 환성산 가는 능선길. 저쪽에 보이는 매요동을 지나서 낙타봉 지나고 낙타봉 능선 도착해서 환성산 쪽으로 이렇게 가면 됩니다. 평강동과 팔공 주능선이 전망이 좋은 널찍한 암반이 있는 곳에 나와봤습니다. 바로 대암봉. 여기서 보면은 대구 국제 비행장이 시원스럽게 조망됩니다. 그렇죠? 금호강.
대암봉 위에서 조망입니다. 저 거북바위 내려가는 길. 이제 대암봉에서 하산하는 길입니다. 뭐 부처손 군락지인데 부처손 상당히 많아요. 거북바위 올라가는 길입니다. 하산길, 대암봉 하산길, 거북바위. 어, 밧줄도 있는데 거북바위. 오, 오, 올라갔던 대암봉. 아, 거북바위 위에서는 뭐 볼 게 없네. 우, 거북바위. 요게 단갑네.